친구들 안녕, 꼼지락이에요. 오늘은 꼼지락이 동화책을 읽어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엄지는 특별해. 글 김은하, 그림 경하, 글뿌리 북클럽 책밥이라는 데서 나왔어요. 엄지는 특별해. 송이야, 저녁 먹자. 송이가 식탁 앞에 앉아 손가락 다섯 형제가 바빠졌어요. 영차, 영차! 송이의 젓가락질은 우리에게 맡기라고. 아차, 양치질 해야지. 송이가 쪼르르르 욕실로 달려가서 치칵치칵. 이번에도 손가락 형제가 꼬물꼬물 힘을 모았어요. 함, 졸려. 이제 잘 시간이에요. 송이는 머리카락을 싹싹 빗고 이부자리를 툭툭 매만졌어요. 그러고는 새근새근 잠들었어요. 모두가 깊이 잠든 밤이에요. 그런데 엄지손가락만 말똥말똥 눈을 뜨고 있었어요. 왜 나는 다른 형제보다 작고 뚱뚱할까? 그리고 왜 나만 똑 떨어져 있을까? 엄지손가락의 한숨소리에 엄지발가락이 푸스 일어났어요. 잠 안 자고 뭐해? 나 때문에 깼어? 미안해. 괜찮아. 무슨 일이야? 실은 엄지손가락은 가만가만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넌 다른 형제에 비해 짧고 뚱뚱해. 또 나만 뚝 떨어져 있고. 넌 형제들과 딱 붙어 있어서 좋겠다. 엄지손가락은 부러운 눈길과 엄지발가락을 보았어요. 그러자 엄지발가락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난 네가 부러워. 내가 부럽다고? 엄지손가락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엄지발가락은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난 옆에 붙어있기는 해도 난 너처럼 형제들을 돕지 못해. 내가 형제들을 도와준다고? 그래, 송이가 젓가락질을 하잖아? 양치질을 할 때. 생각해봐. 네가 다른 형제들을 든든히 받쳐주지 않으면 송이는 아무것도 못할걸?
엄지손가락은 가슴이 벅차고 힘이 솟았어요. 내가 그렇게 큰 힘이 되었다니. 나는 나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던 거야. 엄지손가락은 엄지발가락을 보며 활짝 웃었어요. 고마워, 친구야. 엄지발가락아, 너도 시무룩해 하지 마. 너는 송이가 뒤뚱뒤뚱 되지 않고 똑바로 걸을 수 있게 해주잖아. 아, 정말? 그럼 우린 아주 특별한 엄지들이라고. 송이야, 그만 일어나야지. 조금만 더 잘래요. 오늘 소풍 간다며? 아, 맞다! 송이는 벌떡 일어나 소풍 갈 준비를 했어요. 손가락 형제도 바쁘게 움직였어요. 엄마, 저 어때요? 송이가 새 옷을 입고 빙그르르 돌았어요. 와, 멋진데? 우리 송이 최고! 송이야, 도시락 가져가야지. 잘 먹겠습니다. 우리 엄마 최고! 끝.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는 아이. 나는 왜 잘하는 게 없을까 고민하는 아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만의 특별한 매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스스로 소중한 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친구들 어떤가요? 재미있었나요? 그러면 꼼지락은 다음 동화책에서 볼게요. 안녕! 아, 맞다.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